항상 보면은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동산은 뭐 이렇게 생산도 할 수도 없고 뭐 공법상 막혀 있는 것도 있고 사실상 결론은 쓸 수 있는 땅은 갈수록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아,
개인들이 해봐야 뭐 몇백 평, 몇천 평, 뭐 그 이상 하기는 좀 어렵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바닷가 쪽에 있는 땅들은 이제 희귀성이 점점 점점 생기겠죠. 뭐 그런 차원에 봤을 때는 가격은 뭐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더. 그러니까 더 오르면 올랐지 떨어지지 같지는 않아요.
더 오르면 더 올랐지?
그래서 제가 봐도 그래요.
떨어질 이유가 없다. <laughs>
그리고 이제 과거를 보면 우리는 몇백도 비싸다 그러는데 지금은 몇천이 돼 있거나 또 이번에 뭐 실질적으로 예를 들면 뭐 공매 같은 것도 보면은 뭐 우리는 거기 한 뭐 예를 들어 평가할 때 한 400, 500 정도로 평가했다 그러면 그게 공매에서도 800에 낙찰이 되거나 뭐 이런 현상들을 보면 좀 현장에 있으면서도 약간은 좀 황당할 때도 있고, 근데 그게 또 사실이고 현장에 지금 돌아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우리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과거의 가격을 알면 <laughs> 오히려 이 좀 손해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음, 네. 아, 네. 네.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송정의 그 바닷가 말고라도 송정 그 동네의 땅값이 뭐 200만 원, 250만 원, 300만 원 가던 게 지금 400만 원 넘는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 뭐 30% 이상 또 요번에 근래 몇 개월 동안 또 폭등한 것 같은데.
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기보다는 매물이 별로 없다 보니까 한두 개가 나오면 약간 지금 현재 시세보다 좀 비정상이라 해도 매물이 없다 보니까 뭐 이제 외지인들이나 이런 자기네 마을 동네에서 봤을 때 비하면 상대적인 가격이 저렴하게 느껴지는 거죠.
어, 네. 음,
그럼 그게 하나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거래가 되면 그 주변은 결국은 그 가격이 형성되고 부동산의 특성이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시세가 이 부동산은 정가는 없습니다만은 이 동네 한 300만 원 해.
네.
근데 물건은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툭 태워서 한 400만 원에 내놨어요.
네. 400만 원. 어,
팔리면 팔리고 말면 말고. 근데 그게 거래가 돼버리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동시에 이게 400만 원이 되는 그런 어떤 부동산의 특성이 있다 보니까 어찌 보면 조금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겠지만 또 그렇게 가격들이 형성이 되는 부분이고, 지금 우리 강릉에서는 제일 뭐 좀 실질적으로 뭐 좀 되는 데는 초당 쪽에 있는 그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초당 쪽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제가 있는 그쪽 그 마을 안쪽에 있는 그 뭐 한 100평 내외에 있는 땅들은 300만 원 정도 언저리 하는데 물건이 없습니다.
380만 원, 400만 원. 음, 음, 어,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 그러니까 지금 교수님 말씀대로 누군가가 하나 올려놓으면 그게 거래가 되면 가격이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죠.
물건이 없다 그러면 또 가격이 올랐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그럼 뭐 지속적으로 계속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네. 야, 그럼 뭐 지금 소장님 말씀대로 바닷가 근처 토지나 해변가 토지들도 계속해서 상승할 여지들이 계속 남아있다.
근데 이제 그 조금 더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금리는 낮아지고 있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국가에서 풀어주는 돈의 양은 많고, 이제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게 지금은 뭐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 하는데 이게 인플레이션 이런 현상들이 올라가 버리면 돈의 가치는 점점 해서 물가 상승률이 돼 버리면 그거는 뭐 어떻게 변할지는 좀 예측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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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그 학술적으로 그 연구를 하고 할 때 보면은 인플레이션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이 걸려서 그 효과를 볼 때는 2, 3년 정도 있어야 된다는 그런 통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코로나 19가 걸리고 나서 2020, 그러니까 2020년도에 이제 돈 풀기, 양적 완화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2020년도에 어마어마한 돈이 풀리고 21년도 들어서 백신 논다고 하면서도 4차 재난지원금이라든지 이렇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풀고, 그다음에 미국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푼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1년, 20년 전 세계적으로는 한국의 돈이 계속 풀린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효과는 23년, 24년에도 그 효과가 대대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그럼 그때 되면 인플레이션이 될 수 있다. 그 인플레이션이 된 후에서 너무 이제 버블이 꼈을 때는 25년, 26년도 되면 지금 우리가 걱정하는 그 디플레이션이 또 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그 전에 과거에 대한 그 학술적인 걸 봤을 때는 2, 3년 동안은 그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그 효과가 계속 나타나고 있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그 강원도에 대한 것도 이제 정책적으로 해서 비규제 지역인 것 같다가 보면은 얼마 전에 그 발표했던 19일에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그 엄청난 규제가 들어가 있거든요. 뭐 징역도 보낸다 막 이러니까 1년 징역, 3년 징역 이렇습니다.
뭐 다행인 건 우리 지역은 뭐 그런 분양가 뭐 상한제나 규제.
그럼 내가 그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강원도의 청정지역인데 부동산도 우린 청정지역이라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규제가 없는 청정지역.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강원도의 좀 그런 영향들이 그 분양가에 대한 것도 우리 가격에 대한 풍선 효과, 규제에 대한 풍선 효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양가 상한 지역에 대한 그 풍선 효과도 나타날 거다. 분양 풍선 효과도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 그게 얼마큼 튀어나가느냐. 그럼 서울과 수도권 전체가 규제 지역으로 묶이면서 그 다음에 73개, 37개 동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분양가 상한제에서 분양가 자체도 풍선 효과로 나타나는데 지금의 그 강릉에서는 앞으로 그 롯데 아파트 분양, 그 다음에 저번에 있었던 자이 아파트 분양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예전에 우리 그런 건데 대도시에서 뭐 이렇게 분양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그 전에는 사실은 우리 지역에서는 볼 수 없었던 현상들이 이제는 이제 서울이나 대도시에서 있었던 일어났던 현상들이 우리 지역까지도 왔다라는 거죠.
네. 네.
불과 한 몇 년 전만 해도 뭐 그냥 내가 집 사고 싶으면 가서 쓰면 당첨 사는 거 뭐 간단했어요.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P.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잘못 사면 마이너스까지도 근데 손해 보고도 팔겠다 이런 현상이 있는데 지금은 그런 시절이 불과 몇 년 사이에 우리 지역에서도 바뀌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뭐 불과 한 1, 2년 전에 뭐 분양했던 집도 몇 대 1, 지금 뭐 대표적으로 말씀하셨지만 뭐 내곡동에 있는 자이 같은 경우도 뭐 10몇 대 1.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저런 이런 현상들이 예전에 볼 수 없었던 일이다. 그래서 그런데 그런 현상들이 왜 오느냐면 아까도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어떤 그 자산 사이에서 뭔가 이렇게 부동산을 취득을 안 하면 내가 손해를 보는 것다는 인식이 팽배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너도 나도 아 이런 걸로 해서 내 자산을 늘리거나 줄어드는 것을 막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 뭐 이렇게 교육을 안 했더라도 사람들한테 시민들 사이에서도 그런 것들이 다 팽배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가수요가 붙고 이제 경쟁이 생기고 가격은 올라가고 이런 현상들이 이미 벌어지고 있다.
네, 네, 음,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아, 아. 그러면 앞으로 또 신규 아파트가 분양하는 거는 분양률이 더 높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네요, 또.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그 안에서 문제는 이러한 것들이 했을 때 그 안에서 이제 그건 큰 차원에서 받는 거고 실질적으로 그것을 내가 취득을 했을 때 또 취득하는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세금은 어떻게 되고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제 각자가 뭔가를 좀 공부도 하고 배우고 개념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나중에 손실을 보지 않거나 당황하지 않는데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거 그냥 사면 돈 되더라, 그거 사면 뭐 좋다더라 이런 개념으로 했을 때는 나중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낭패 볼 수 있다.
아, 네, 네. 낭패 볼 수 있다. 어,
그런 것들은 전문가인데 상의를 하거나 내가 아니면은 요즘에는 정보들이 워낙 많으니까 공부를 좀 하셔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렇죠. 예,
최소한 뭐, 아, 내가 이걸 샀을 때 어떤 방법으로 되고 세금은 어떤 식으로 되고 내가 이걸 샀을 때 사서 입주를 할 건지 아니면 중간에 뭐 마지막에 이 경제적 여유가 좀 부족하면은
네, 네. 플랜을 가지고 부동산을 투자해야 된다.
아니 그러니까 뭐 그렇죠.
예, 예, 예.
전세를 놓거나 뭐 어떤 뭐 프리미엄 차익을 보겠다. 어떤 개념을 갖고 좀 접근을 하셔야 된다.
공부를 해서 플랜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접근을 해서 부동산을 투자를 해야지 그냥 남 얘기만 듣고 해서는 안 된다.
네,
뭐 그러면 제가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수도권에 요즘 그 뉴스나 언론 개척 보면 20대, 30대들이 부동산을 막 그 주택을 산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그 지금 현장에서 우리 그 강원도에서 강릉에서 특히 뭐 주택 이런 것들을 뭐 20대, 30대들이 서울처럼 그 폐액반이 이런 식으로 구입이 있습니까? 아니면 주로 뭐 여기는 아직 40대, 50대들이 많이 있습니까? 60대들이 많이?
아직은 저는 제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데는 뭔데 제 사무실에는 그렇게 젊은 층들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예, 예. 그리고 아직은 여기는 이제 뭐 실소유자라든가 아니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금 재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렇게 뭐 투자 목적으로 한두 개를 더 사신다든가 뭐 그런 부분들이 더 많지 않나.
아, 예. 네. 네. 아, 서울처럼 20, 30대들은 뭐,
예, 예, 뭐 그렇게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불안에 떨지 않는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지방은 뭐 올라요? 얼마나 오르냐? 뭐 이런 얘기인가요?
모르겠어요. 왜 20대들, 30대들이 뭐 아직 왜 서울이랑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제 사무실에서는 봤을 때, 아직까지 우리 지역에서는 20대, 뭐 30대 초반에서 뭐 정말로 뭐 영끌, 영혼까지 끌어서 투자하거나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요즘에 수도권이나 언론에 보면 그 뭐 영끌이라든지 요즘 유튜브에서 영끌 이런 말 쓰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 자, 뭐, 그 용어들이 막 나오잖아요.
예, 예.
피를 돈 주고 산다든지 뭐 이런, 예.
예, 예. 이게,
근데 뭐 이런 것들도 우리 지역은 아직까지 그런 용어들이 나올 정도는 아니다.
아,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지 않다. 뭐 요즘 뭐 저 유행하는 얘기 뭐예요? 그 벼락거지인가?
음. 예, 예, 예.
뭐 그런 얘기 아직까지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예, 예. 그나마 좀, 예, 예,
그렇지만 어차피 우리 젊은 분들도 그러니까 이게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어떤 그런 방법들, 재테크 방법들 열심히 은행 가고 은행에다 맡기고 이제 이자 받고 이런 시대는 지났다.
예, 예. 아,
그러다 보니 새로운 방법으로 각자 자기들만의 어떤 재테크를 해야 되는 거는 이제 필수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는 게 좀 뭐라 그럴까요? 예전에는 아, 아니, 예전에는 그냥 대학만 나와서 취직하면 끝이잖아요.
양극화. 예.
그걸로 이제 평생 먹고 갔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니까 다시 재테크 공부를 하고, 뭐, 이렇게 해야만 되는 부분이라, 그 중에서 이제 그나마 좀 익숙한 게 이쪽 부동산 사이드고, 그 부동산 중에서도 뭐 아파트나 이런 부분들이 좀 쉬우니까 이제 이렇게 몰리게 되고 그렇겠죠.
음, 음. 결국 쉽지 않아요, 아파트도.
뭐 세상에 돈 버는 게 쉬운 건 없겠죠. 예.
그러니까 소장님 말씀이 지금은 이제 부동산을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게 지금 말씀하셨는데, 저도 어떻게 이렇게 상담을 들으면요, 부동산에 대한 상식을 너무 모르면서 상담할 때 당황할 때가 있어요.
제가 재미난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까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 예.
어떤 분이 부동산에서 전 상식이 없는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아니 교수님, 저 강릉에다 땅 사는 게 좋아요? 양양에다 땅 사는 게 좋아요? 속초에 땅 사는 게 좋아요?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더 이상 대화를 할 수 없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이제 강의가 돼야죠, 이제 그 다음에는.
사고 싶은데 사세요. <laughs> 아니 자기가 딱 봤을 때 강릉의 바닷가는 이렇고 뭐 도심은 어떻고 강릉 양양은 뭐 도로가 생기고 뭐 해서 나오고 해서 이때 이쪽 지역은 뭐 토지 가격이 어떻고 자기는 나름대로 시장 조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규제 지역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를 쭉 해서 질문을 하면 거기다 답변을 쭉 해줄 텐데 대뜸 그냥 뭐 중국에다 땅 사는 게 좋아요? 미국에 땅 사는 게 좋아요? 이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부동산 투자에서 뭐 재테크에서 좀 경제적 이득을 봤다 이런 얘기는 있으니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전화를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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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전화가 상담할 수 있는 전화가 아니라는 거야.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디서 땅 사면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그 다음에는 그분 모셔다가 강의를 몇 시간을 해야만 되는 부분이고 그분은 경험이 강의를 몇 시간 해서 결과가 있으면 좋은데 결과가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예. <laughs>
경험이 없으시니까.
또 그러면 또 이상하게 생각해 또 부동산을.
아, 그래서 저희들 입장에서도 비슷한 얘기인데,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강릉에 32평 아파트 얼마 이런 물어보면 어디서부터 뭐 유승 한내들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건지, 뭐 예를 들어서 청송 아파트를 설명해 줘야 되는 건지, 그거보다 더 낡은 아파트를 설명해 줘야 되는지, 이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에피소드, 에피소드? 예. 예. 신규냐 뭐.
그러면 전화상으로 제가 강의를 하듯이 해줘야 되는데, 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저 시골에 가면 32평짜리 한 5천만 원 산다 그래.
아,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하는 그런 것도 경험이 많아서 어느 정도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은 얼마 정도고 이러이러이러한 목적으로 찾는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해줘야 그게 상담이 되는데 그분을 나무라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이제 부동산에 관심은 있는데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저희들은 이제 무슨 강의 기간이 아니다 보니까 더 이상 이제 상담이 안 돼 버리는 부분이 있어서 안타까워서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막연하게 재테크를 해야 된다는 것보다 관심을 가지고 공부도 해야지만 세상에 공짜로 그냥 얻어지는 건 없으니까 뭐 제가 느낀 바로는 좀 그래도 소비자들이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기가 어느 정도 공부도 좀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상담할 때도 그렇게 해야 소위 목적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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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이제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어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상담하면 그 상담을 받아주는 사람도 황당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참 그런 것들에서 좀, 아, 남들 이렇게 다들 하고 있고 또 해야 되고 그러는 건데 너무 안 해버리면 도태되고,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 교수님이 우리 강릉에 여기 몇 년 동안 이렇게 강의실 무료 강의하시면서 그래도 많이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이렇게 어떤 뭐 의식 전환이라든가 어떤 뭐 이렇게 재테크에 대한 준비랄까 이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많이 이렇게 파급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직도 할 일이 많고요.
아닙니다. 예, 예, 예.
왜 할 일이 많냐면 지금도 정책이나 경제나 유동 이런 것들이 계속 변하고 있어서 아주 이게 더러운 직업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은 교수님이 이제 리더를 해주시고 일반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어떤 큰, 다 할 수는 없으니까 큰 맥이라 그럴까?
예. 예.
뭐 그런 정도는 짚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지금 토지, 해안가, 신축, 구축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여쭤봤는데 요즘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상가가 있는데 수도권의 상가랑 또 지방의 상가, 그 다음에 우리 특히 관광지의 상가들은 좀 자영업자들이 틀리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강릉은 그래도 이제 관광지고 그 다음에 해외를 못 나니까 강릉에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바닷가 많이 찾는데 그 상가가 지금 제가 봐서는 그 시내에 있는 상가들 자영업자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그 바닷가의 상가들은 그나마 좀 되는 것 같더라는 얘기죠. 그럼
굳이 따지면 거기도 뭐, 또 큰 팬데믹 그 코로나 이래서 예전에 비해서는 뭐 그게 이제 숙박이나 뭐 이런 쪽으로 다 오는 건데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죠.
쉽지는 않지. 예, 예, 예,
사실 영향이 많죠.
예.
예, 예.
있죠. 예. 근데 뭐 제가 봐서는 지금 문 닫는 그 도심 속에 있는 것들 뭐 그런 것보다는 좀 낫다.
아, 그러니까 그게 뭐 이렇게 대도시에 있는 도심보다는 그나마 우리는 축복받은 동네예요.
아,
왜냐면, 자, 해외를 못 가니까 그나마 관광지로 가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 강릉에 굉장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어떤 그런 눈에 보이는 그런 감소가 적다.
예, 예, 아,
제가 어저께 뭐 중앙시장 갈 길이 있어서 지하에 한번 내려가 본데요. 거기도 뭐 일부는 줄 서서 이렇게 하고 있어서 이제 관광객들이 뭐 이렇게 회를 썰거나 뭐 이런 정도로 줄을 서서 있고 또 뭐 안목 같은 데 나가 보면 의외로 그래 예전보다는 못하지만 사람들이 꽤 있고 초당도 그러니까 이 지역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축복받는 도시다.
어, 네.
그렇게 예.
아, 다른 데 비해서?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상가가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전체적인 인구 분포도에 비해서 상가 개수는 많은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상가 건물.
아, 아,
예, 예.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수익률이 예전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지 않나. 그래서 사실은 좀 그 상가를 사실 때는 그런 수익률 분석을 좀 해봐야 돼요.
떨어지겠죠. 예, 떨어지겠죠, 뭐. 예,
예, 예.
그쵸. 그 상가 같은 경우가 지금 말씀하신 거는 강릉의 상가가 좀 다른 지역보다 좀 많다. 그런 거는 여기가 이제 관광지니까 그럴 수 있고요. 그죠? 예. 근데 그 상가가 지금 뭐 좀 장사 안 되는 데도 안 되고 또 되는 데 되고 하는데 상가에 대한 것은 좀 예측하기가 쉽지 않겠네요. 아까 토지나 뭐 바닷가에 뭐 이런 주택이나 이런 것들은 신규 아파트, 뭐 구축 아파트들은 좀 상승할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상가 같은 거는 좀 예측하기가 쉽지 않을까.
아, 상가는 사실은 좀 잘해야 될 거예요.
예, 예, 예,
왜냐하면 빈 공실이 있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임차인들이 나가서 공실이 생기면 다시 채워넣고 또 아니면 수익률이 좀 떨어지거나 이런 것까지 계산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상가 부분은 다른 뭐 아파트는 이런 것들은 뭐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 이렇게 뭐 매도하시는 분이나 매수하시는 분이나 어느 정도 다 알고 접근하는 부분이라 큰 어려움이 없는데 상가나 이런 부분들은 그런 거에 비해서 거래 횟수도 적고 또 가격도 어차피 투자 수익률로 구입해야 되는 거라서 그런 건 수익을 좀 분석을 해보고 또 미래 가치도 좀 보고 그러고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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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진짜로 이제 마지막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예,
그 동계올림픽 전후로 해서 강릉의 바닷가라든지 강릉의 청정지역으로 인해 가지고 그 전원주택 그런 개발 붐이 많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예.
사실상 뭐 안인부터 저기 사천 뭐 이런 데도 많이 일어났었는데 지금의 그 뭐 정치적이나 경제 모든 현황을 봤을 때 우리 바닷가 쪽의 그 전원주택 그 개발 임야 전용, 농지 전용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전원주택 분위기가 뭐 예를 들어서 150평, 200평짜리 토지를 사서 좀 뭐 2, 3억 들여서 주택 사고 하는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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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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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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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전에 비해서나 지금이나 앞으로 전망 같은 건 좀 어떻게 보십니까?
아, 사실 몇 년 전부터 이 우리 지역에 전원주택 개발 붐이 있어서 웬만한 곳에 가면 다 이렇게 전원주택 예, 있어요.
예, 예. 다 까서 다 까서 가보면 막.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직 분양이 좀 저조했던 게 있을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이 아파트 가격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네, 네,
이제 아파트 가격이 예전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2억 뭐 3억 미만 이랬을 때는 전원주택은 그래도 요즘 뭐 땅 한 150평에 뭐 목조주택이 됐든 철콘이 됐든 뭐 그게 한 평균 한 3억 5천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이제 물론 뭐 더 이상 올라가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있지만 평균 그 정도인데 그럼 아파트 가격이 한 5억 정도로 올라가 버리면
네, 네. 올라간다.
예를 들어서 다양한 이제 뭐 층간 소음이라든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졌을 때, 예, 뭐 그런 거 따졌을 때 앞으로 예를 들어서 한 4, 5억 올라가 버리면 전원주택도 인기가 있을 수 있겠다.
환경, 관리비 뭐 이런 거. 예. 음, 음. 아,
아, 어차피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으로 옮겨가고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음.
예.
아, 나이 드시면 저기 하니까. 그, 저기 뭐야.
지금 신규 아파트나 옛날에 구축 아파트 보면 평형이 24평형, 뭐 32평형, 뭐 19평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 강릉에 지금 신규 아파트 분양 것들은 주로 제가 알기로는 32평짜리가 많이 있다고.
예, 전용 면적 뭐 84A, 뭐 B 뭐 이렇게 나오는.
예, 예, 예. 그렇게, 예, 많다 그러는데 지금의 그 이상 되는 것들은 저 신규 아파트도 건설 많이 안 하고 있잖아요.
예, 요즘에는 거의 트렌드가 30, 뭐 29평형에서 32평형 뭐 그 정도, 뭐
예, 예, 예. 국민주택 바로 이하.
예, 79제곱미터나 84제곱미터 거의
예, 예. 85평방미터 국민주택 바로 이하 면세되는 거.
예, 예. 그게 이제 85가 넘어가 버리면 이제 건설사에서도 이제 취득, 세금 문제가 또 이제 달라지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예. 부담금. 예. 그러니까 뭐 많지 않다 보니까 그 이상 되는 아파트들 가격은 시의성을 해서 좀 상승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럴 수 있죠. 그 개수 자체가 작으니까.
어,
예. 그리고 이제 살다 보면 뭐 대가족이 있을 수도 가족 수가 좀 여러 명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부분들은 좀 이렇게 좀 넓게 살고 싶은 부분들도 있고 그런데 새 아파트의 넓은 평수들은 별로 없으니까. 예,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큰 평수의 주택들이 가격이 희소성에서 올라갈 수도 있다.
네, 어느 정도는 뭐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자, 오늘 그 공인중개사님 강릉의 본토, 강릉의 토백이를 모시고 강릉에 대해서 토지, 상가, 그 다음에 주택, 신축 아파트 그동안에 5년, 10년 동안 변화, 그 다음에 앞으로 전망 이렇게 다 찝어봤습니다. 여러분 발품 안 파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서 여러분들 발품 역할을 다 해드렸고, 여러분 그 우리 삼성공인중개사 송정동에서 영업을 하고 계시는 중개사님한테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면은 그때 인터넷 찾으면 전화번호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김선근 소장 찾으셔가지고 여러분 투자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면 강릉시 전망에 대해서 전부 다 상담을 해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상식을 가지고 부동산 공부를 하고 좀 덤벼야지, 그 다음에 상담을 해야지 그냥 무대뽀로 물어보면은 곤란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얼떨결에 붙잡혀 와서 제가 뭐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고요.
자,
두서없이 떠들어서 아무튼 뭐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 그게 좋은 거예요. 원래 부동산 뭐 술자리에서 얘기하고 이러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근데 술은 없지만 어쨌든 뭐 음료수 한 잔 드시고, 어쨌든 그 우리 대한법률부동산연구소 쿠폰하우스 쿠폰 게스트로 세 번째 나오신 분이라서 뭐 다음에도 또 변화가 있거나 하면 제가 자주 부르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다음에는 오면 좀 준비해서 매끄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그게 그거예요.
<laughs>
다 뭐 부동산 얘기 뻔한 거지. 자, 저희만의 또 트렌드가 있습니다. 이게 쫙 있거든요.
아, 네.
자, 하나, 둘, 셋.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